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시월 이십일일 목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 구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은 혈통적으로 유대인이 아닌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고 복의 근원이 된 것처럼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백성이며 아브라함의 축복을 물려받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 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와 같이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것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살기를 믿음 안에서 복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것을 선택하며 결단하는 믿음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짐으로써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에 우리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그의 자손에게 베푸시는 축복의 유업을 잇는 자가 됩니다. 오늘 하루 온전한 믿음으로 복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하는 믿음의 삶을 통하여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의 유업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깨어 기도하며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고 복의 근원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자손을 축복하신 은혜가 새롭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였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